안녕하세요. 하이원 마실 농부입니다. 요 앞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민엄나무예요. 아, 제가 또 깜빡했나요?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드디어 여기 강원도 이 태백산맥 안에서도 드디어 이렇게 눈이 다 녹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엄나무 이렇게 이식하고 있어요. 이식하고 있는데 요 앞에 보이시죠? 이거 다 민엄나무입니다. 이건 민엄나무를 이제 이렇게 봄에 가을 뭐 식재하면 옆에 보세요. 이런 식으로, 자, 보이시죠? 한마디 이렇게 요 정도 남겨놓고 전부 다 전지를 하죠. 여러분들도 아마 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옛날에 산에서 엄나무 이렇게 캐오면 봄에 이렇게 그냥 전지 안 하고 이렇게 심었었거든요. 그런데도 제가 지금 기억이 좀 간당간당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이렇게 엄나무 전지를 안 했을 때 봄에 순을 수확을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제가 좀 헷갈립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민엄나무 이렇게 심어주고 옆에 요거처럼 전지를 하나 하고 전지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몇 개는 이렇게 전지를 하지 않았어요. 과연 올 봄에 5월에 과연 순이 올라오는지 이거 보세요. 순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거는 돼요. 그래서 순이 올라오는지 한번 보려고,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전지를 한 것과 전지를 안 한 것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구분을 해놨어요. 여기 보시면 가시 있는 엄나무는 보세요. 이것도 똑같죠. 심고 딱 잘 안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자, 요 정도 높이까지 20cm 안 돼요. 한 10에서 15cm 이내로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. 이렇게 전지. 가시 있는 엄나무는 이렇게 다 해줬고, 가시 없는 민엄나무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종류로 이렇게 구분해 봤는데, 한 5월 달에 한 4월 중순 되면 이제 순이 나오겠죠? 그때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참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